지난 삼월 삼십일일 향토유적 제구 호인 삼충단에서 이천십구 년도 삼충단 춘기제향이 개최됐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음력 이월 이십오일 홍덕문 선생과 천명의 군중이 외쳤던 동두천 대한독립만세의 함성이 동두천에서 다시 한번 울려 퍼졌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이 기업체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지난 사월 이일 찾아가는 현장 방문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첫째 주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충신의 충절을 기리는 삼충단 춘기제향이 지난 삼월 삼십일일 향토유적 제구 호 삼충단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향토유적 제구 호인 삼충단에서 최용덕 시장, 이성수 시의회 의장, 최금숙 부의장, 김승호, 정계숙, 박인범 시의원, 각 사회기관 단체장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년도 삼충단 춘기제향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의 초헌관은 최용덕 시장이, 아헌관은 이성수 시의회 의장, 종헌관은 정경철 문화원장, 대축은 윤명규 동두천시 유도회장이, 집례는 김원태 양주향교 부전교가 맡았습니다. 삼충단은 천사백오십삼 년부터 천사백오십육 년까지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에 항거하고 단종의 복위에 노력한 민신, 조극관, 김문기 삼충신의 호패비를 모신 곳입니다. 삼충단 제향은 충신의 충절을 기리는 제사의식으로 후손들이 중심이 돼 매년 음력 이월과 팔월에 종정일을 택해 봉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음력 이월 이십오일 홍덕문 선생과 천명의 군중이 외쳤던 동두천 대한독립만세의 함성이 백 년이 지난 올해 양력 삼월 삼십일일에 다시 한번 울려 퍼졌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소요산에서는 동두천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행사 백 년 전 동두천의 대한독립 만세가 진행됐습니다. 행사 프로그램으로는 만세운동 퍼레이드와 홍덕문 선생 추모비 헌화, 삼십삼 인 독립선언서 낭독, 삼일운동을 주제로 하는 극단 해랑의 연극, 동두천 시민의 오케스트라 연주, 두드림 장애인 학교의 난타 등 다양한 문화공연이 있었으며 태극기 바람개비 만들기, 삼일운동 퀴즈 맞추기 등의 체험 부스를 통해 만세운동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또한 울분과 원한에 사무친 이천만 조선인은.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이번 행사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음력 이월 이십오일 동두천 장날 정오에 천여 명의 군중을 인솔해 선두에서 독립만세운동을 지휘했던 독립운동가 홍덕문 선생을 추모했습니다. 홍덕문 독립운동가의 빛난 얼을 되새겨 후세의 지표로 삼기 위해 세운 추모비는 동두천시 상봉암동에 위치합니다.
기업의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 최용덕 동두천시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국내외 경기 침체 등 관내 기업의 애로사항을 듣고 지원 방안을 모색한다고 합니다. 동두천시 최용덕 시장은 지난 이일 관내 산업단지에 소재한 주식회사 딜리와 세코닉스를 방문해 생산시설을 둘러본 후 현장 간담회를 열고 기업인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최근 최저임금 인상과 근로시간 단축, 국내외 경기 침체 등의 기업의 어려움을 듣고 현장 소통을 통해 기업의 애로와 규제 해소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동두천 일반 산업단지에 위치한 주식회사 딜리의 최군수 대표는 차세대 반도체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과 기술 혁신상을 수상하는 등 세계 최고의 디지털 유브이 프린터기를 생산하고 있으며, 상봉암 일반 산업단지에 위치한 주식회사 세코닉스는 세계적으로 인정한 광학기술 분야의 선두주자로 스마트폰 렌즈, 차량용 카메라, 광학필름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중국과 베트남, 폴란드에도 해외 법인을 두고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사월 육일 토요일에는 보산동내 한미우호의 광장 야외 무대에서 삼육오 디디씨 할로윈 페스티벌 행사가 펼쳐집니다. 래퍼 비와이의 공연과 페이스 페인팅, 거리 버스킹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됐다고 하니 따뜻한 봄날씨 만끽하시러 보산동으로 나들이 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